자, 반갑습니다. 주식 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바로 로보티즈예요. 저는 로보티즈 지금 제가 정말 강조드리고 무조건 담아가셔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초반에 제 영상을 저를 초반에 만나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 타점이 정말 중요해요. 이 저가 라인 삼만 오천 원 부근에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는 분명히 말씀드렸다. 거래량 터지기 직전에 외인의 매집 물량이 증가하는 타이밍에 분명히 추천드린 만큼 저점 대비 들어오신 분들 아니면 다시 한번 정확한 매수 급소, 분할 매수세를 들어오는 게 가장 이상적인 자리예요. 근데 저는 말씀드려요. 들어오셔야 돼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요. 이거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고요. 특히 월요일 다시 한번 반도체 종목들이 rebounding 좀 강하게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점, 다시 한번 에이아이 최강자 엔비디아가 지금 오 거래일 연속 강세를 이어가면서 사조 달러를 돌성하고 있다. 특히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 대장주인 만큼 지난 주말에 계속해서 나스닥 그리고 에스앤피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무역 기대가 형상까지 나오고 다시 한번 금리 인하까지 나오면서 월요일 시장을 rebounding 상당히 나올 거예요. 근데 핵심 포인트는 뭐다? 바로 상승하고 오후장부터는 빠질 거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당하시지 말고 분명히 공략을 하셔야 되는 게 초반에 단타 타점 말고 후반에 타점이 나올 때 공략을 조금 하셔야 돼요. 자, 오후장에 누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다? 바로 코스피와 고점 이후에 지금 국내 시장, 외국에서는 시장이 좋지만 국내 증권사들 대상으로 조정장이 조금 나오고 있어요. 물량에 대한 일부 차익 실현 매물에 대한 부분, 그리고 특히 내일 월말이라 지금 물량 처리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저는 재진입 타점 칠월 일일부터 로보티즈는 다시 한번 분명히 매수 급소. 어때요? 개인이 여태까지 외인이 끌고 왔었던 물량이 이 상한가 치면서 외인들이 빠지기 시작하고 이때부터 바로 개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기관은 아직 들어오고 있지 않는 만큼, 근데 어때요? 큰 추세에서 지금 큰 코스피장, 코스닥장에서 기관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조정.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에서 아직 rebounding에 대한 종목 지금 매수 물량이 확인이 되지 않고 있다라는 점이요. 자, 지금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 바로 휴머노이드가 바로 어때요? 지금 긍정적인 뉴스가 많다. 지금 엘지 출신 과기부 장관이 로봇주, 말 그대로 로보티즈가 상이 됐죠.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바로 지금 엘지에서 다음 시장의 강력한 랠리로 바로 지금 휴머노이드를 선택을 했어요. 엘지 회장의 구강문은 지금. 근데 그게 바로 어디와 있어요? 바로 로보티즈와의 휴머노이드 협력을 본격화하면서 엘지와 어때요? 휴머노이드는 이제 한 배를 탔다. 그렇기 때문에 엘지 장관이 되면 이쪽으로 투자 자금을 상당히 많이 끌고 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물량들 그리고 투자금이 들어올 것이다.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계속해서 경쟁 상대죠. 중국으로 향하는 한국 로봇 기업 중소기업 중에 로보티즈는 중기업 협업 강화를 하고 있는 만큼 로보티즈가 정말로 휴머노이드 시장에선 기술력으로 압도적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로보티즈 지금은 투자 과열 경계 종목이긴 하지만 떨어졌을 때는 분명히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를 이제라도 만나신 분들은 이때 못 잡으신 분들 제가 다시 한번 이 차 타점 잡고 있다라는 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서 이렇게 제가 타점들을 전달드리고 있는 만큼 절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제이, 저희 영상 상단에 공일공 칠칠칠공 팔이구육 번으로 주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흐름에 맞는 짧은 종목 그리고 다음 테마에 맞는 그 다음 종목들을 계속해서 정리드리면서 이렇게 타점들을 전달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두 다 받아가 보셔야 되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가 또 있죠. 바로 뭐가 있냐? 지금 제가 항상 분석해드리는 바로 요런 인공지능 에이아이 테마집이에요. 결국에 내 종목이 어떤 테마에 들어갔냐. 자, 로보티즈는 보면 어때요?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로봇 쪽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지금 시장에서 최근 백일 퍼센트의 거래량 지수, 그리고 그 다음은 우리, 그러기 때문에 지금 휴림 로봇, 로보스타 정말 좋은 페이스가 보인다. 근데 오히려 로보티즈는 관련 테마가 인공지능 로봇에 우리 기술과는 집중되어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아직 강력한 시장의 주도주에 직접적으로 호재를 받을 확률이 높아요. 지금 뭐 휴림 로봇, 로보스타가 지금 거래량 지수는 좀 높여주고는 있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한국 결국에 가전은 엘지예요. 이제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 다시 한번 타점이 나올 때 중장기적으로 담아가시라고 제가 이런 테마집 또한 지금 백 퍼센트 무료로 같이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제가 항상 분석해드리는 주 포지션, 결국에 최근 로보티즈는 개인들이 상당히 많은 매집 물량이 들어오고 있고요. 외국인들 매도 물량 처리해주고 있고, 기관도 지난 금요일 종가 기준에는 조금 들어왔지만 매도 물량이 상당히 투신도 빠지고 있고 사모펀드도 빠지고 있다. 이 뜻은 뭐다? 지금 개인들한테 던지는 조정장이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외인들은 지난 금요일 시간대별로 빠진 만큼 저는 말씀드린 대로 눌림목이 정확히 나오는 타점에 이 차 물타기, 저는 비중 추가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번 타점에 로보티즈는 받아가셔야 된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야기죠. 지금 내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으면 그 중에 오십 퍼센트는 세 개에서 다섯 개 종목으로 단타 또는 스윙 종목으로 매일 삼에서 십오 퍼센트 수익을 내시는 노력을 해야 된다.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한두 종목의 중장기 또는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현금을 갖고 계셔서 사고가 났을 때 여기를 도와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삼에서 십오 퍼센트 에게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자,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자, 어떤 전문가가 나는 한 달 안에 천 퍼센트를 수익을 내드리겠대요. 그러면 삼십 종목 삼, 상한가 세 개예요. 상한가 세 개면 우리가 일, 오 일이다 보니까 하루에 일 점 오 개 상한가를 잡아야 된다는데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이야기냐라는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무슨 노력을 하셔야 되냐? 헬스 하시는 분들, 운동하시는 분들, 성공하시는 분들은 아주 작은 것부터 꾸준하게 한다. 그 뜻은 뭐냐면 결국에 우리는 일억 시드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삼 퍼센트, 일억에 삼 퍼센트면 얼마예요? 하루에 삼백만 원이에요. 삼백만 원. 지금 여러분들은 백만 원에 삼만 원이라고 하니까 작아 보이시죠? 근데 우리는 이거를 꾸준하게 노력해서 가치 투자 그리고 기업을 분석할 수 있는 눈만 생긴다면 결국에 이렇게 하다 보면 일억은 금방 만들고요. 그때부터는 삼 퍼센트에 삼백만 원은 꾸준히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기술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중 관리, 그리고 내가 꾸준하게 삼 퍼센트만 낼 수 있는 능력, 다들 그러죠. 야, 삼 퍼센트 누구나 내지. 저는 말씀드릴게요. 저랑 한 달 내기 하시면 분명히 중간에 욕심내서 망가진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 퍼센트라는 게, 삼에서 십오 퍼센트라는 게 어느 정도 정말 꾸준하게 갖고 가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돈을 벌어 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우리는 지금 재테크가 정말 필요한 이유가 저금리 시대에 돈이 불어나지 않아요. 거기에 물가 상승, 지금 계란 한 판이 만 원을 육박하는데 월급은 안 올라요. 근데 또 노후 대비는 해야 돼요. 평-, 평균 백 세 시대에 우리는 삼십에서 육십 살까지밖에 일을 못해요. 삼십 년. 근데 나머지 사십 년을 더 살아요. 그러면 어떡해요? 삼십 년 동안 나머지 사십 년까지 해서 칠십 년 살 돈을 벌어야 되는데 내 것만 벌어요? 내 가족, 와이프, 자식, 부모님 어떻게 살 건데요? 결국에 월급만 가지고 되지 않는다. 근데 내가 돈을 잘 벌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대부분 돈을 버시는 분들도 부동산이나 사업이나 뭔가를 하고 계신다. 근데 저는 말씀을 드려요. 가장 안정적으로 공부만 하면, 그리고 내가 충분히 욕심만 없으면 꾸준하게 육십 세 이후에도 돈을 벌 수 있는 합법적인 스킬이요. 에이아이 시대가 온 만큼 우리는 더 이상 육십 세가 넘어가면 일을 할 수 있는 설 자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증권을 사고 파는 투자 활동을 하면서 지금부터 내가 육십 세 이후에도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을 만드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성취감이 생겨요. 나이가 들고 어디 비싸게 밖에 나가서 몸을 쓰는 노동을 하지 않더라도 집 안에서 내가 꾸준하게 삼 퍼센트만 낼 수 있는 능력을 만들었다. 어때요? 내가 지금 일억을 만들었어요. 여유로운 주식 투자 자금 일억을 만들었는데 일억 갖고 뭘 할 거야? 그때는 무서워서 뭘 못해요. 근데 제가 그 당시까지 삼 퍼센트를 꾸준히 내는, 삼에서 십오 퍼센트를 매일 꾸준히 내는 걸 했, 했어요. 그럼 어때요? 이미 나는 헬창처럼 정말 단단한 정신과 몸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루 삼백만 원씩 벌면 어디 가서 떵떵거리고 산다라는 거죠. 우리는 지금부터 일억천금을 노리는 게 아니라 노후 대비 나는 하루에 삼 퍼센트 정확하게 이타점 그리고 내 비중 조절을 하시면서 제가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제가 이렇게 러프한 타점들 드리고 끝나고 복귀해 드리잖아요. 왜 들어가고 주 포지션은 누구고 이 외인들은 물량을 언제 들어가고 정책 테마는 뭘로 들어가고 제가 모두 다 거래량은 왜 봐야 되고 말씀을 드린다. 정말 특별한 것도 존재하는 정보, 히든 종목도 있죠. 그런데 그 종목 내가 증권사가 아닌데 어떻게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정권이 바뀌었을 때 개인 투자자들은 정말 유의한 정말 조건이 많이 나왔다. 제가 디테일한 건 저희 정보방에 말씀드리면 저는 이번 오 년 동안은 아이피오 시장으로 아주 강력하게 시드를 불릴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도 계속해서 정보방에 말씀드리지만 아주 완벽한 아이피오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시드를 좀 빠르게 늘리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단타 삼 퍼센트는 하시면서 아이피오 시장 공략해 보시라고 모든 내용 전달드리고 있고요. 이재명 대통령 또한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시대 열자 너무 개인 투자자들이 언론과 은행들 그리고 뭐 가-, 개인 투자 사모집합 같은 애들한테 많이 당했다라는 거예요. 절대 만 원도 주주다라는 거예요. 일억도 주주지만 결국 만 원도 주주인데 왜 똑같은 대우를 못 받냐라는 거죠. 아니 시드가 크면 당연히 권리 행사를 할 수 있지만 기본적인 것도 못하니까. 근데 이번 정책이 바뀐 만큼 우리는 강력하게 공략할 종목들, 테마 종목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모든 내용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정보방에 분석해드리고 있는 만큼 빠르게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의 타점, 그리고 제가 왜 들어갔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은 왜 중장기로 들어갔는지 모두 다 말씀드리고 있다. 자, 트럼프와 이재명 대통령의 공통정책주로 지금 칠월 구일까지 협상이 끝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품절주, 메이저 기관들이 매집한 종목들 모두 다 매집해 보시라고 제가 저희 영상 상단에 공일공 칠칠칠공 팔이구육 번으로 주포 보내주시면 단타 타점과 같이 저희 정보방에서 이번 최대 종목들 누구나 쉽게 수익 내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다 같이 일억 만들 때까지 꾸준히 내 실력 향상, 내 몸을 탄탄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